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오늘 넉넉한 은혜 가운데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고백 같이 하심으로 새벽 예배 하나님 앞에 같이 드리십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사십구 장 팔 절로부터 십이 절 말씀까지입니다. 창세기 사십구 장 팔 절에서 십이 절 말씀까지 한 절씩 교독하십니다. 유다야, 너는 네 형제의 찬송이 될지라. 네 손이 네 원수의 목을 잡을 것이요 네 아버지의 아들들이 네 앞에 절하리로다.
유다는 사자 새끼로다. 내 아들아, 너는 굵은 것을 싣고 올라오리라. 그가 엎드리고 웅크리니 지사자 같고 감사자 같으니 누가 그를 범할 수 있으라.
규가 유다를 떠나지 아니하며 통치자의 지팡이가 그 발 사이에서 떠나지 아니하기를 실로가 오시기까지 이르리니 그에게 모든 백성이 복종하리로다.
그의 나귀를 포도나무에 매며 그의 암나귀 새끼를 아름다운 포도나무에 매일 것이며 또 그 옷을 포도주에 빨며 그의 복장을 포도즙에 빨리로다.
다 같이 읽으십니다. 그의 눈은 포도주로 인하여 붉겠고 그의 이는 우유로 말미암아 희리로다. 아멘. 야곱의 열두 아들에 대한 유언 겸 예언을 하면서 야곱은 먼저 레아가 낳은 여섯 아들에 관한 예언을 합니다. 지금까지 어, 살펴봤던 인물들이 어, 르우벤 첫 아들하고 시므온, 레위 둘째, 셋째 아들에 관한 이야기였고요. 이렇게 여섯 아들, 오늘은 유다에 관한 말씀을 드리는데, 유다 말고 잇사갈, 스불론 그 다음에 나오는 두 아들까지 합해서 여섯 아들에 대한 얘기를 먼저 하고 있습니다. 순서로 따지면 중간중간에 들어가기 때문에 여섯 아들을, 그 레아의 출생인 여섯 아들을 먼저 이야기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는 그 후에 그 세 부인이 낳은 두 아들씩을 이렇게 연거푸 말을 하고 있죠. 첫 아들인 르우벤과 둘째, 셋째인 시므온과 레위는 그들의 잘못된 행동 그리고 그들의 성정 때문에 좋은 예언의 말씀이 아니라 책망과 저주, 불통에 관한 그런 예언을 듣게 됩니다. 물론 이렇게 계속 살아가게 되면 너희는 이렇게 잘못될 수밖에 없다고 하는 경고성 메시지이기도 합니다만은, 그 계속해서 이렇게 잘못된 삶을 살아가게 되면 그 결과가 그 후손들에게까지 어떻게 미치게 된다는 사실을 야곱이 말해줌으로써 좀 더 고쳐나가고 바로 살아가기를 바라는 아버지의 마음이 여기에 실려 있다. 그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아, 오늘 본문은 유다에 관한 예언인데 레아의 아들 중에 처음 칭찬을 받은 아들입니다. 유다야, 너는 네 형제의 찬송이 될지라. 네 손이 원수의 목을 잡을 것이요 네 아버지의 아들들이 네 앞에 절하리로다 하는 예언을 합니다. 유다라고 하는 이름의 뜻이 찬송이라고 하는 그런 이름의 뜻을 가지고 있는데, 아버지 야곱은 유다가 다른 형제들의 찬송이 될 것이라고 하는 예언의 축복을 합니다. 유다는 다른 형제들이 요셉을 죽이려고 했을 때 그 형제들을 설득해서 요셉의 생명을 건져서 어, 살리는 그런 일을 요셉이 합니다. 또 기근으로 어, 가족들이 위험에 처하니까 자신이 베냐민의 담보가 되겠다고 베냐민을 보내지 않으려고 하는 아버지를 설득해서 베냐민을 애굽으로 데려갑니다. 애굽에 가서도 요셉 앞에서 진실하고 우애와 효성을 드러내는 그런 말로서 요셉을 설득해서 요셉이 형들 앞에서 자기의 정체를 드러나도록 하게 하는 일을 한 것이 바로 유다였습니다. 이렇게 진실로 가족을 사랑하고 희생적으로 그들을 섬겼던 유다는 그 이름처럼 찬송을 받는 그런 사람이 되고, 그 후손도 그 찬송을 이어받, 이어가는 아버지의 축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완전한 사람이 아닙니다. 인간의 육십을, 육신을 입고 있는 동안에 완전할 수 있는 사람은 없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정직한 양심, 진실한 마음, 그런 신실한 모습을 원하시는 것이지 완벽한 사람이 되기를 바라시는 것은 아닙니다. 진실한 마음을 가지고 성실한 사람, 그 사람들의 허물은 용서해 주시지만 거짓된 마음, 위선은 결코 용납하시지 않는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사실 유다 역시 요셉을 잘못되게 하는데 해치는데 같이 가담을 했던 입장입니다. 물론 동생을 살리기는 했지만 그 같이 가담했던 그런 그 마음 속에 유다가 가지고 있던 동생을 살리려는 마음을 이렇게 아버지 야곱이 알고 이런 예언을 했던 것이죠. 또 유다는 네 손이 원수의 목을 잡으며 아비의 아들들이 네 앞에 절하리로다 하는 예언을 듣게 됩니다. 이 말은 자기들을 해하려고 쫓아오는 원수들을 이기고 내쫓는 승리를 유다가 하게 되고, 또 형제의 지파 후손들이 모두 다 이 유다의 후손들에게 절하게 되는 그런 일이 일어나게 된다. 사실 유다의 후손이 누구냐면 다윗과 솔로몬 왕가가 이스라엘의 왕가가 되죠. 그 이스라엘의 왕가가 되기 때문에 원주민들을 가나안에서 쫓아내고 그리고 영토를 넓혀가며 왕으로 세움을 입은 다음에 다윗과 솔로몬이 모든 이스라엘 지파들에게 엎드려 절하고 왕으로 섬김을 받는 그런 일이 있지 않습니까? 바로 이 예언이 그대로 이루어진 것이죠. 또 예수께서 원수 사탄의 세력을 물리치시고 온 세상을 통치하시며 모든 사람이 절하여 섬기는 것을 바로 이 유다의 후손 가운데 있었던 예수 그리스도의 이야기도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유다는 사자 새끼 같고 그래서 누구도 그를 범할 수 없다. 사자 새끼는 승리의 상징을 말하는 건데 새끼이기 때문에 지금이 아니라 장차 승리하게 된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주변 나라들이 감히 대적할 수도 없고 패권을 차지하게 된다는 말씀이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탄의 권세를 깨뜨리고 만왕의 왕이 되시는 이 예언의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이어서 규가 떠나지 않는다. 그리고 통치자의 지팡이가 떠나지 않고 실로가 오시기까지 모든 백성이 복종하게 된다 하는 예언을 듣습니다. 규가 떠나지 않고 지파, 통치자의 지팡이가 떠나지 않는다는 건 왕권이 계속된다는 얘기고, 실로가 오시기까지는 그리스도, 메시아가 오시기까지는 이런 일이 계속되게 된다. 모든 백성들이 이렇게 유다의 후손들에게 절하고 왕권을 인정하게 된다고 하는 그런 이야기가 되는 것입니다. 또 나귀남, 나귀의, 나귀를 포도나무에 매고 옷을 포도주에 빨며 우유로 인해서 이가 희게 된다. 그런 말씀도 하고 있습니다. 나이, 나귀는 부유한 사람들이 타는 것이고 평화를 상징합니다. 나귀를 포도나무에 맸다고 하는 것은 평화와 풍요가 넘쳐나는, 아, 더불어 주어지고 풍성해진다고 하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고, 유다에게 주어지는 이 모든 평화와 풍요와 축복이 이 물질적인 풍성함도 넉넉하게 주어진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고, 구체적으로 그 뒤에 나오는 얘기 이 풍요에 관한 말씀입니다. 옷을 포도주에 빤다고 하는 얘기는 실제 포도주에 빤다, 세탁한다 그런 의미가 아니고, 옷이 포도주에 흠뻑 세탁을 할 정도로 물이 세탁하면 흠뻑 젖지 않습니까? 그처럼 포도주가 젖는다는 얘기는 포도주를 내기 위해서 포도주 즙틀에 포도를 넣고 밟는데 옷이 그 풍성한 포도주에 흠뻑 젖는다고 하는 것을 표현한 말입니다. 풍성함과 넉넉함이 극에 달하는, 아, 솔로몬 시대 또 그 왕정 시대에 얼마나 그 후손들이 풍성함을 누렸는가 우리가 잘 알기 때문에 바로 그런 예언에 관한 말씀이고요. 또 우유가 풍성해서 그 이에 가득했다고 하는 것은 넉넉하고 풍성함이 계속 다른 것에서도 계속해서 미쳤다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예수님께서 오셔서 모든 하나님들 백성들에게 주어지는 영적 풍성함에 대한 예언이 이 유다에게 있었던 것입니다. 유다에 대한 이 야곱의 예언은 다른 아들들하고는 비교도 안 되는 엄청난 축복의 이야기입니다. 사실 뒤에 요셉에 대한 예언도 나오거든요. 근데 요셉에 대한 예언이 나오긴 하지만 유다만큼 또 이런 넉넉한 풍성함에 대한 예언을 받지는 못합니다. 그 얘기를 우리가 생각한다면 아, 참으로 그렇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이 각 열두 지파에 관한 이야기가 언제 있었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 이주해서 아직 출애굽이나 이런 건 사백 년 뒤니까요. 아직 생각도 못할 그때에 장차 이스라엘의 아들들 열두 지파들이 어떻게 될 것이라는 얘기를 야곱으로부터 들었고, 그것이 지금 누구에 의해서? 모세에 의해서 그 후손, 사백 년 뒤의 후손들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가 얼마나 대단한 예언이었고, 그것이, 그리고 이게 그 구체적으로 이루어지는 건 언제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 땅을 정복해가면서 이 예언이 이루어지거든요. 그 예언들을 생각한다면 참 대단하다. 몇 년 전에요? 사백사십 년 전에 있었던 얘기가 되는 것이죠. 엄청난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엄중함, 그리고 이루어지는 그런 말씀에 대한 것에 대해서 우리가 더 분명하고 확실하게 깨닫게 되는 그런 내용입니다. 오늘 이 유다 이야기 가운데 우리가 받을 수 있는 교훈이 있다면, 성실하고 유다처럼 형제간에 우애하고 사랑으로 살아가는 자들에게는 축복의 약속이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속적인 믿음의 사랑, 흔들리지 않는 소망을 가지고 사는 자는 넉넉함의 풍성함의 은혜를 입는다. 언제나 말씀에 서고 말씀에 바로 사는 자들은 하나님의 풍성함의 축복을 누리고 살아간다. 유다의 본을 받아서 영적, 육적 축복을 누리고 가는 그런 성도들이 되라 하는 가르침을 우리가 받게 됩니다. 오늘 이 말씀에 아멘하며 정말 아, 유다가 받았던 이 아름다운 삶으로 축복의 은혜를 입고 사는 하나님의 백성들, 넉넉하고 풍성하게 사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드리십니다. 사랑과 은혜가 영씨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이제 레아의 여섯 아들에 관한 야곱의 예언 속에 오늘 유다에 관한 말씀을 듣습니다. 유다는 형제들 가운데 우애하고 정말 식구들을 사랑하며 아름답게 살아갔던 그런 사람으로서 이런 풍성함에, 영적으로 육적으로 풍성함의 은혜를 예언받고 누리고 살았던 귀한 사실을 저희가 깨닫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성실한 믿음의 사람으로 때로 잘못하고 어리석은 일이 있다 할지라도 그 성실함으로 신심으로, 신실함으로 용서받아 바르게 살았던 유다처럼 그 유다의 후손처럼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해주셔서 하나님의 풍성함의 은혜, 영적으로 육적으로 풍성함의 은혜 속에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을 들은 성도들 마음 마음 속에 유다를 닮게 하시고 유다의 삶을 닮게 해주셔서 넉넉한 은혜 속에 살아가는 복된 날, 아름다운 삶이 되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허락하시고 함께 하시고 이끌어 주실 줄로 믿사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가르친 기도 함께 드리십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기도하실 때에 교회 부흥과 발전을 위해서, 공통기도 제목들을 위해서, 중보기도할 분들 위해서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